안녕하세요. 기능향상 지원 2팀 물리치료사 강민화입니다.
네, 로봇 치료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로봇보행훈련 프로그램 꿈의 날개를 달다는 SSCL이 후원하고 서울시 장애인복지시설협회가 지원하는 꿈의 엔진을 달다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행의 경험이 없거나 잘못된 보행 패턴을 가지고 있는 뇌성마비 장애인에게 비교적 사용이 간편한 웨어러블 재활 로봇을 활용하여 프로그램화된 관절 운동과 근력 운동을 통해 올바르고 효율적인 보행 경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2024년 6월에서 8월까지 3개월 동안 개별 치료로 운영되며 치료 시간은 1시간, 1회당 이용료 10,000원, 총 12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장점, 매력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로봇보행훈련 프로그램은 신체 운동을 통해 보행 능력을 향상할 뿐만 아니라 독립적 이동의 경험이 부족한 뇌성마비 장애인에게는 도움을 받거나 휠체어를 사용하지 않고 스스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용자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금 참여하고 있는 인원은 어떤가요?
현재는 물리치료 프로그램 이용자 및 대기자 중 모집을 통하여 25명의 이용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 웨어러블 재활 로봇 밤비니 틴즈는 사용자의 키 110에서 160cm 사이, 몸무게 65kg 이하로 아동과 체구가 작은 성인 뇌성마비인에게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너무 높은 긴장도와 관절의 구축에 의해 변형이 진행되었거나 골절의 위험도가 높은 이용자에게는 적용이 어렵습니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기능향상 지원 2팀에서는 뇌성마비 장애인의 신체 기능 향상을 위한 다양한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로봇 치료를 하고 있는 성하람입니다. 너무 편하고 <laughs> 좀 걸을 때 도움이 많이 되는, 자세 교정 같은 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뭐예요?
장점이요? 그냥 뭔가 혼자 일어나려면 불편한데 로봇이 살짝 일으켜주고 뭔가 편하게 발을 내디딜 수 있다는 거. 착용했을 때. 짧겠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 동안 잘 치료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른 거 만날 기회가 되면 다른 데서 만났으면 좋겠네요.